안녕하세요. 저는 그 하동에 있는 구지봉 자연휴양림에서 목공지도사로 근무하고 있는 이현우입니다. 에, 이 휴양림의 하루를 어, 하루하루 어, 여러분들께 같이 즐기면서 어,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어, 많이 애정해 주세요. 먼저 휴양림을 소개를 하면은 전체적인 그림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첫날이기 때문에 저 멀리 숙소하고 그다음에 어린이 도서관, 관리실, 저 위에 게르와 그다음 숙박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숲속 사이에는 트리하우스라 해가지고 또 거기에 숙박할 수 있는 집들이 일곱 채가 있습니다. 저 산 쪽으로는 짚라인이 설치되어 있고 모노레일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근무하는 목공문화체험장이라는 곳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나무 친구들이 몇 명 있는데, 어, 제가 전부 다 이제 화로에서 구한 친구들입니다. 여기는 지금 솟대들이 지금 준비되어 있죠. 어, 솟대들은 지금 저쪽에 아까 게르에 있는 그 입구에 주차장 옆에 이제 경계목으로서 설치할 예정입니다. 제가 어제 만드는 겁니다. 쭉 다시 한번 보실까요? 지금 밑에 철쭉꽃이 한창입니다. 지금 오시면은 가장 이쁜 구지봉 자연휴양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놈도 겨울철 화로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구한 푸들 강아지입니다. 이쁘죠? 예, 이상 오늘 첫날이라서 간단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